안녕하세요, 콕입니다. 마지막 영상을 올린 지 약 이 주가 지났는데요. 그동안 마지막 전설 장수인 노부츠나도 만들고 초선 전설 장비도 강화해주고, 아 씨발, 아 됐다. 아 근데 여섯 번 안에 되자. 이거 진짜 솔직히 이거 너무 많이 실패한다 이거. 어 됐다. 나이스. 제발 제발. 그렇지. 봐, 네 번 된다 그랬지 내가. 사슴을 잡았기 때문에 네 번 만에 된 거예요. 아시겠어요?
뭔 개소리야!
남는 돈은 저의 꿈과 희망에 투자했지만 옛말에 개같이 벌어서 정승같이 쓴다는데 난 왜 개같이 벌어서 개같이. 아무튼 돈을 썼으면 다시 벌어야죠. 신궁반자사도 만들었으니 오늘은 신궁반자사로 돈도 벌 겸 반자사 사냥터를 리뷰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 몬스터는 아가수라입니다. 아가수라는 해안사원에 있는 보스 몬스터로 파라슈라마, 크리슈나와 함께 등장하고 한 번 처치하면 히란나약사로 변신해서 두 번 죽여야 하는 몬스터입니다. 변신하는 몬스터는 효율도 안 좋은데 왜 잡냐? 사실 저도 별 생각이 없었는데 상단원이 지령각반 만드는데 재료가 필요하다 그래서 반자사를 해봤는데 되더라고요. 도발부로는 힘들고 한 부대씩 사냥해야 되긴 한데 그래도 사람들이 잘 잡지도 않는 몬스터 쉽게 잡을 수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혹시 반자사로 여기 오겠다는 분이 있을까 싶지만 몇 가지 팁을 드리자면 주작부와 물정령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아가수라는 변신 전과 후 모두 일격필사를 사용하는데 데미지가 거의 즉사기급입니다. 진짜 즉사기도 있다고 하는데 반자사 하면서는 잘 못 느꼈고 일격이 가장 위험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신궁이나 중녀로 주작부를 빨리 터뜨려서 주작부의 스킬 복사로 주박을 복사해서 사냥을 빠르게 끝내는 게 베스트고, 주박이 안 터져도 물정령의 슬로우로 아가수라가 아군 격수 근처에 못 오게 만들어야 합니다. 거리가 좀 있으면 주작부를 때리지 아군 격수를 때리진 않더라고요. 아무튼 정말 가끔씩 터지긴 해도 반자사로 재료를 다 구할 수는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대 수입과 평균 수입도 정리해봤죠. 결과는 약 육백이십팔 회 전투에서 백마의 꼬리털 이십일 개, 크리슈나의 피리 열아홉 개, 파라슈라마의 도끼날 삼십이 개, 암흑수정 열두 개, 낡은 태양부 한 개, 검투사의 목걸이 일곱 개, 무굴제국의 은화 여덟 개, 닌자 인형 열한 개, 비영신검 열 개, 봉황주도 일곱 개, 태부 여덟 개, 아가수라의 비늘 이십 개, 히란나약사의 톱니날 열여섯 개를 획득해서 총 수입 삼억 구천팔백삼십팔만 오천이백사십사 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전투당 육십삼만 사천삼백칠십일 원을 획득한 셈이죠. 레어 아이템 길들인 흑사와 수라 신발도 나오는데 이건 못 먹었네요. 계산을 해보면 수입이 정말 좋은데 문제는 크리슈나의 피리와 파라슈라마의 도끼날 그리고 히란나약사의 톱니날이 퀘스트 재료이기 때문에 빨리 안 팔려요. 그래도 꾸준히 팔리고 비싼 무기도 많이 드랍하니까 재료들을 많이 모아뒀다가 시세 봐가면서 천천히 팔면 꽤 좋은 수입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물량을 너무 많이 쌓아두면 처치 곤란이니까 회전율이 좋은 다른 곳도 찾아야겠죠? 그래서 다음은 얼음나무로 가봤습니다. 아가수라와 똑같은 조합으로 사냥했는데 얼음나무는 마법 공격만 하기 때문에 맹호와 땅정령이 없어도 되긴 해요. 여긴 다몽반자사로도 가끔씩 왔었는데 확실히 신궁을 만들고 나니까 차원이 달라요. 다몽만 있을 때는 빙결 때문에 한 번씩 터질 때가 있었는데 신궁 덕분에 주작부가 빨리 발동되니까 주박도 빨리 터지고 신궁의 데미지도 괜찮은 편이라 클리어 타임이 꽤 많이 줄어서 이전처럼 터지는 걸 걱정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얼음나무는 경험치도 나쁘지 않으니까 정말 신궁이나 야차 반자사까지 올린 분들은 얼음나무에서 모래정수도 캐고 용장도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아, 그리고 얼음나무 반자사를 할 때는 얼음나무와 얼음술사가 조합되어 나오는 한 시 방향이 가장 좋습니다. 열 시 방향은 얼음해골 총수가 주박을 사용하지 않아서 주작부의 주박 사용 확률이 낮습니다. 일곱 시는 얼음술사의 비중이 높아서 물의 정수 드랍률이 낮고요. 그래도 경험치를 생각하면 일곱 시도 나쁘지 않긴 해요. 그럼 여기도 사냥 결과를 한번 봅시다. 약 구백구십육 회의 전투에서 물의 정수 육십사 개, 혈흥조도 백칠 개, 차가운 영혼석 칠십일 개, 술사의 지팡이 조각 팔십오 개, 구구도 사십이 개, 생명의 정수 이십이 개를 획득해서 총 수입 이억 구천사백구십구만 칠천칠백사십팔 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전투당 수입은 이십구만 육천백팔십이 원인데 이 정도면 거의 근원반자사급인 것 같아요. 전부 상제를 해도 수입이 꽤 좋고 나오는 아이템의 종류도 적기 때문에 인벤도 깔끔해서 자주 오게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가수라와 얼음나무 반자사를 해봤는데요. 확실히 신궁으로 이 차 전직을 하고 나니까 캘 수 있는 재료도 더 다양해진 데다가 잠수시 마을이동 패치로 사냥터가 확실히 쾌적해진 것 같아서 반자사가 더 재밌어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마을로 안 튕기려고 매크로마우스로 채팅 띄워놓고 잠수하시는 분들이 종종 보이던데 이번 패치의 목적을 생각해보면 적어도 다른 유저들에게 방해가 되지 않게 몬스터가 젠되지 않는 쪽으로 빠져서 잠수했으면 좋겠네요. 몰랐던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직까지는 포만감을 다 쓰면 캐릭터가 밥 달라고 졸라대서 안 튕기는 버그가 있는데 곧 패치된다니까 버그 악용으로 서로 민폐 끼치지 말고 벽에다가 이쁘게 세워놓는 용도로만 사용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전 곧 지국도 완성될 것 같으니까 고청검 살 돈이나 빨리 벌어야겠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들 즐거워하세요.